자, 지금도 그럼 민주당이 이렇게 부산이 선거를 왜 박살이 나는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한성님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오판을 한 게 뭐냐면 민주당이 부울경에서 약해진다. 친문과 친명 사이에 갈등이 있고 친명이 친문을 밀어내면서 부울경 부산 조직이 약해질 거라고 제가 생각했는데 그게 오판이었어요. 제가 놀란 건 얘네들이요. 민주당, 그러니까 민주당, 진보당, 시민사회가 연대, 그리고 조국까지 해가지고 선대본부를 연합으로 만듭니다. 연합을. 그러니까 제가 여론조사에서 점점 점점 쟤들이 따들어오는데 부산에서 민주진보 시민산대에다 거기다 조국혁신당까지 해서 3월 19일 날 야사당 합동 총선 출정식을 했더라고요. 내가 이 개지랄하는 상황에서 쟤네들이 뭐 하는지 확인을 못했네. 3월 19일 날 4개 조국혁신당까지 해서 진보당, 그러니까 통진당 세력 있죠. 경기동부까지 해서 이걸 4개를 만들었어. 그래서 내가 얘네들 이러고 한 다음에 진보당 있잖아요. 진보당이 부산에서 6군데에서 후보 출마 선언을 한 다음에 민주당과 선거 연대를 해요. 그래서 연제구를 진보당한테 단일화 해줬는데 통진당 세력인데 여론조사에서 진보당 노정연이 국민의힘 후보를 이긴다고요. 그러니까 경기 동부 세력이 6군데에다가 출마를 한 다음에 5군데를 출마 포기를 하고 한 군데를 얻어냈어요. 그리고 5군데 포기하고 민주당 지지 선언을 해버렸거든요. 민주당 지지 선언을 하는 대가로 6군 중에서 한 군데를 자기네들인데 그 지역구에서 경기 동부가 부산에서 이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게 그래서 이제 이 6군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봤어요. 민주당하고 진보당하고 선거연대한 지역구들 봤더니 남구을 박수영 대 박재호 접전이에요. 민주당으로 단일화했고요. 사하구 갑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우세하고요. 동래구에서는 국힘이 우세하고 사상구도 접전이고 부산 진구 접전이고 민주당하고 진보당 그 6군데에서 국힘 우세 하나, 민주당 우세 하나, 진보당 우세 하나, 접전 3개인 거야. 내가 와 얘네들 봐라? 그러고 나서 이제 본다는데 진보당 후보가 사퇴하고 민주당으로 단일한 지역이 접전 지역으로 바뀌어버리는데 이게 연제구는 진보당이 우세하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봤더니 이 진보당 애들이 바닥을 훑는 거예요. 보니까 민주동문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NL들, 우리가 NL 세력이라고 하죠. 이 NL 세력들, 민주 세력, 아니 이 그 얘네들 이 NL 세력들이 이게 지금 그 선거 조직을 같이 띄워주고 있는 거예요. 바닥 조직을요. 그냥 선거 후보 단일화 했습니다. 끝이 아니라 바닥 조직을 띄워주고 있는 거라니까요. 그리고 자기들 표 1% 2%가 접전지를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자기 몫을, 그래서 진보당이 이번에 5석까지 지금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지역구 and 기타 등에서 진보당 세력이 자기 독자적으로 출마해서 3%는 못 넘을 분위기지만 민주연합의 눈거 and 지역구까지 해서 걔네들 지금 5석을 먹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 5석을 먹는 and 그리고 민주당한테 찐으로 협력을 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기면 거기에 보좌관 들어가고 그 지역에 지방선거에서의 양보를 원하는 요구하고 정치협상이 가능하니까 최대한 열심히 뛰어주고 정치협상을 하는 거예요. 프로죠, 프로. 경기동부가 정치에 있어서. 그래서 지금 뭐 선후배 민주동문회 이런 데 같은 것도 또 민주당 조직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경기동부 시민사회 조직이 움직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친문들, 노무현 팬클럽, 문재인 팬클럽 이런 식으로 했었던 민주당 부산시당이 아니라 친명은 재야 NL 세력, 민족해방 세력들 인적 구성이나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총동원령을 내려서 이 부울경 선거를 돌게 만들고 심지어 진보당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를 경기동부 쪽, 경기동부라고도 얘기하긴 거죠. 저쪽은 울산연합 쪽이고 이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거기다가 지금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쟤네들이 이 부울경에서 뭐를 파고드냐면 부울경 특별연합이 무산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힘의 그러니까 부울경에서 부산이 박형준 시장이죠. 울산이 김두겸 시장, 박완수 경남지사 해가지고 부울경 국힘 3단체장 이 셋이 모여가지고 부울경 특별연합을 무산시켜, 그러니까 메가시티를 무산시켰는데 그 메가시티 무산시킨 걸 파고들어서 이재명이 부울경 메가시티 부활하겠다, 거기다가 조국이 부울경 메가시티 재추진하겠다 이러면서 저쪽이 공세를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국힘 쪽에서 부울경 메가시티에 대한 입장이 얘기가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선거에서 격전지를 부울경이라고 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기타 등등은 부울경 메가시티에 대해서 국힘과 정부의 입장을 빨리 내놔서 저쪽의 반격을 틀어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 조직들 저렇게 쟤들이 시민단체 조직까지 해서 다 바닥을 훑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그럼 지역 조직, 바닥 조직 점검을 하고 한동훈 팬클럽이 됐던 뭐가 됐던 다 역량을 부울경 바닥 전쟁에 백병전에 집중을 시켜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진보당이 연합 대가로 5석을 확보해서 쟤네들이 들어가게 되면, 근데 문제는 우리가 왼쪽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진보당은 민주당과 이 진영의 승리를 위해서 저렇게 움직이는데 지금 국민의힘하고 자통당이라든지 자민당하고의 관계를 보라고요. 우리는 완전히 진영 바닥 조직을 가지고 있는 지역 조직과 국힘당 자체가 거리를 두고 정치 협상 같은 것도 없고 당대표가 인사를 간다고 하는데도 오지 말라요 마세요 이런 상태에서 진영 선거가 아니라 국힘만 선거를 국힘 중심으로 선거를 치르고 저긴 진영이 바닥까지 싹 동원돼서 선거를 치르니, 그러니 격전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국힘 우세로 시작했었던 부울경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 따라잡히는 거 아니냐고. 도대체 선거를 이해를 하고 있는 인간들이 선거를 진두지휘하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상황으로 밀리고 있고 상황이 이렇게 돼가고 있으면, 그리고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고 있는 바닥전에서 밀리고 있는데 이슈에서도 이 의대 이슈로 지금 모든 이슈가 빨아들여지고 있어서 다른 어떤 무엇을 얘기를 해도 이재명이 오늘 뭐 포천 가서 연천으로 이사 가서 이런 헛소리를 해도 다 씹히는 와중이라고 하면, 그런 것도 주요 뉴스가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그럼 빨리 이 이슈를 털기 위해서 무조건 대통령이 쪽팔려도 그냥 정책 철회합니다. 박민수 자릅니다. 뭐 자릅니다. 자릅니다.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이거 정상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형사, 민사 면책, 의료사고 특별, 뭐 이거 수가, 기타 등등 이 고질적인 문제, 필수 의료 부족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든 해결하는 기 위해서 의사들이랑 머리를 맞대고 하겠습니다. 일단 정부가 양보하지만 필수 의료를 해결하기 위해서 협력적으로라도 대화를 합시다라고 전향적으로 100% 180도 전향적인 자세를 보이면, 아, 윤석열 그래도 똥꼬집 아니네? 그리고 박민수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인정할 수도 있는데라고 하면서 다시 보수가 집결을 하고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상황으로 2주 동안에 쇼를 볼 수 있다고. 이슈 블랙홀에서 빠져나와서 다시 빠르게 빠르게 이슈를 전환을 하라고. 2주밖에 안 남았는데 똥꼬집 오시고 씨발 어차피 얘기 안 들어. 어차피 제 얘기 안 듣고 자기네들이 무슨 똥을 싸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상황 판단되고 백병전이 뭔지도 모르고 진영선거가 뭔지도 모르고 진영결집이 뭔지도 모르고 정치협상이라는 것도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번 선거는 개판으로 진 거야. 마지막 순간에도 개똥꼬집을 벌이고 있는 윤석열하고 한동훈 둘 다 꼴보기 싫어 죽겠다고. 응? 아, 못하죠. 똥꼬집들에다가 대통령 되기 전에는 쫄기라도 하는데 대통령 되고 나서 쫄질 않아. 아, 절대 안 하지. 국힘 세 자릿수요. 세 자릿수를 목표로 해야 될걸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부정선거나 선거조작 얘기하시는 분들 정신들 차리세요. 지금 집권당이 부정선거를 당해요? 그러면 죽어야지. 행정력을 가지고 있는 집권당이 부정선거를 역으로 당한다? 야, 씨발. 전 세계 민주주의 부정선거 역사에 신기원이다, 신기원. 집권을 했는데 부정선거를 당하면 그냥 죽어야지. 어떻게 집권당이 <laughs> 부정선거를 당합니까? 존나게 무능한 거지.